여러분, 그 낙사 미션에 자꾸 뭐 얹지 마세요. 그런다고 해서 유후가 하지 않아요.
<laughs> 아, 여기까지 할까요?
아, 루저님 안녕. 저니저니 루저님. 루저님, 저 파라는 재능 없나요? 아까 파라 좀 잘했는데.
재능은 해보기 전까진 모르죠.
겐지요? 저 겐지는 진짜 <laughs> 끔찍한 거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봐. 겐지는요 나쁘지 않거든요 솔직히. 근데 저 그 뭐냐 궁 쓰는 게 진짜 끔찍하거든요. 봐봐, 나 궁 쓰는 거 보여줄게. 어, 이번엔 그래서 왜냐하면 저 원래는
사람이 덜그덕 덜그덕. <laughs> 용검 알려드릴까요?
어, 용검 알려주세요. 오케이 하는 거임.
생각 잘해라. 감당 가능하니?
아니 뭐 본인 자유지 게임하는 건. 근데 어떻게 겐지 좋아하시면 겐지 하셔야지 뭐.
안녕하세요. 게이 게이야.
<laughs> 아니 오자마자요?
루전 게이야 안녕.
아 반갑습니다. 스피커를 키-, 켜놓으셨어요?
어, 지금 방송 중이세요?
예, 맞아요.
오, 대박. 안녕하세요. 저니저니님들. 게이 게이와 저니저니.
여기 한번 와보실래요? 한번 궁 써봐요, 유후님.
어, 좋아요. 잠만요.
오케이.
여기서 공을 샷!
그래서 어, 원래 용검 갈 때는요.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laughs> 마우스 부서지는 소리 나는데. <laughs>
<laughs> 네, 네.
봐봐요, 유후님. 저희, 저 보이시죠 여기?
네, 잠만요.
여기서 일로 와봐요. 여, 저 여기 있어요.
어, 어디, 어디?
요, 저, 저 여기 있어요, 유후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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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네네네네.
<laughs> 용검 그을 때는 용검 꺼내면 질풍 쿨이 초기화가 돼요. 질풍참 쿨이. 그래서 꺼내시고 좌클릭 시프트가 한 번에 나가야 돼요. 요렇게.
좌, 좌클릭 시프트.
예, 좌클릭 시프트를 한 번에 이렇게 누르시고 좌클릭하면 원콤 나요.
이렇게?
한번 얘한테 테스트 해볼래요?
오! 좌클릭 시프트를 용검을 꺼내고, 잠만요.
용검 꺼내고 용검 꺼내봐요 한번. 좌클 시프트.
어!
좌, 좌클릭 안 나갔는데? <laughs> 천천히.
아, 죄송해요. 다시 가져올게요. 알약, 알약 먹고 올게요.
게, 괜, 괜찮아.
어, 네.
천천히. 그쵸. 좌클 시프트를 하면은 이게 그거를 썰풍이라고 하거든요. 썰풍? 썰고 질풍 차면서 썰풍.
오, 썰풍.
그래서 썰풍을 넣고 좌클릭하면은 바로 갈 거예요.
오케이, 해볼게요.
가까이서 한번 그냥 용검 꺼내고
어? 왜 나는 안 되지?
썰어봐요 한번. 어? 그냥, 그냥 조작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게? 안 될 리가 없는데 유후님?
아, 혹시 이게 동시에 하면 안 되고 차작! 이렇게 해야 되나?
그쵸. 차작! 차작! 예.
아,
유후님 겐지하면 브론즈 갈 것 같다고요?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죄송한데 맞긴 해요.
<laughs>
아, 제가 하면 안 되는 게 몇 개 있거든요. 트레이서, 겐지, 위도우.
약간 피지컬 캐릭터. 오케이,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한 번 더?
다시 해볼게요.
어?
그쵸, 원컵 나죠. 좌클 시프트 좌클 하니까 바로 원컵 나죠.
네. 제가 네, 네. 좌클 시프트 좌클. 여기에서 꺼내서 좌클 시프트.
<laughs> 지나쳤어. <laughs> 그러니까 용검 썰 때도 약간 그런 테크닉이 있어요.
겐지는 안 되나 봐요.
그러니까 눈앞에 있는 애들을 썰 때 질풍참을 쓰면 스쳐 지나가잖아요.
네.
그래서 앞에 애들을 썰고 싶으면은 질풍참을 바닥 보고 쓰면은 거리 조절돼요.
네.
이런 식으로 거리 조절이 돼요.
아, 어.
바닥을 보고 이렇게 저, 조절하는 거죠. 여기서 내가 만약에 여기 앞에 있는 애 썰고 싶어.
네.
근데 일반적으로 가면 이렇게 앞으로 나가잖아요, 질풍참이.
네.
근데 이게 아니라 썰면서 바닥을 보고 하면은, 예, 그쵸 그쵸, 거리 조절 되는 거예요.
아, 밑에를 보고.
그렇게 하면.
그러면
오늘도 열일하시는 깨이형 선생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좌클 시프트, 아, 자,
가르침이.
한번 제 화면 보실래요?
아.
그러면
네네네.
좌클 시프트 한다는 게 요거예요.
아, 밑으로 써는구나, 다.
항상 그러는 건 아니고 앞에 있으니까 거리 조절해야 되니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본 거죠. 그리고
아, 아. 어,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아나가 있다고 쳐요, 앞에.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보시면 돼요.
와!
한번 해보실래요?
와, 저 뜬다.
<laughs> 뭐라고요?
아, 진짜 해보고 싶다, 진짜로. 아, 간지 뜨네. 이렇게 해서 유승용 김오찌 한 다음에 좌클 시프트 좌클 하고 저
오, 좋았어, 좋았어. 그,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어. 방금 지-, 방금 제가 연습했던 것처럼 한 놈한테 그렇게 좌클 시프트 계속 하는 연습해봐요.
계속 좌클 시프트를 하는 거예요?
그건 아닌데, 예.
처음에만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렇지! 하고 잡고 그 옆에 있는 애한테 썰풍 좌클릭. 그거 바로바로 하면 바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손 조금 더 빨리 하면 좋아요. 좌클 시프트 좌클.
오.
요님도 할 수 있어요.
오. 저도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죠.
와.
벤처도 하시는데.
저, 저 겐지, 겐지로 골드 가면 진짜 멋있겠다.
겐지 골드 가면 제가 백만 원 드릴게요. <laughs>
<laughs> 어!
근데
진짜, 오케이. 잠시만요.
그 용검 꺼낼 때 공항 오시면 안 돼요. 그냥 천천히 그냥 이렇게 앞에 애들이 있네?
아니, 아, 이거 진짜 백만 원 받아도 못하겠다. 누가, 누가 커터칼로 썰어도 저거보다 빠르겠다는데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그렇지! 썰고 썰고 썰고.
누가 일루전님은 극도의 안전빵만 하는 분이시구나 이러네요.
그건 아니고.
개띠껍네요.
<laughs>
아니, 아니, 백만 원이 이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그쵸.
오케이.
<laughs> 저거, 저걸 못 찾는데요, 유후님? <laughs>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처음부터 약간 삑사리가 나가지고, 누가 빠데야라고 경쟁하면 민폐라는데요?
를 갈 때는 아닐까?
그러면은 한 번만 더 손 풀어보고 뭐 빠데 아나 겐지 듀오 하실래요? 뽕 드릴게요.
어, 좋아요, <laughs> 좋아요.
Go?
진짜요?
Go go.
그러면 욕먹지 않을까요? 저 따위에게 뽕을 주시면 누가 겐지 포기하면 오천 원 준대요.
거꾸로 겐지 용검 삼검에 오만 원 걸면 하실 거잖아요.
아, 당연하죠. 아니, 아니, 근데.
자, 후라이드 빨리 준비해라. 자본금 준비해라.
아, 아니, 근데, 근데 그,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 감도가 혹시 확확 돌아가야 되나요?
<laughs>
제가 이거 할 때 한 이렇게 세 번을 해가지고 지금 제발 감도 올리라고 누가 도배했어요.
어. 그러면은 지금 육 점 이오 쓰시잖아요. 팔 점 이오까지 한번 올려볼래요? 팔 점 이오?
잠만요. 영웅. 오케이. 오, 어지러워.
용검 한번 써볼까요?
넵.
오! 잘 돌아가는데 이제?
와, 성공!
오! 성공! <laughs> 되는데요?
와, 이거 감도, 감도의 문제도 있었구나.
아, 감도 중요하죠. 겐지는 감도가
어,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좀 겐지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위로 시프트 써서 약간 이렇게 간지나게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그거는 이제 순식간에 상대 시야에 사라지려는 것도 있고 그냥 나노받기 편하게 뛰는 것도 있어요.
아, 나노박. 우와. 좋아요. 좋아, 좋아.
자, 얘만 써는 거 얘만 가자.
다시 해볼게요.
핑 찍어줄게. 차, 차, 뭐, 놓치지 말라고.
어, 아, 네. 아, 짜! 오케이. 아, 어, 아, 아, 어, 아, 어. 실골은 겐지 궁 쓰면 화들짝 놀래서 상대도 궁 쓰니까 궁 쓰는 것만으로도 이득임. <laughs> 개웃기네. 실골 개무시하시네요, 진짜로.
그니까 시골 얼마나 귀여운데.
감사합니다. 샷!
그렇지. 썰고 예. 어, 여기 좋아. 하나, 둘, 여기. 야!
애가 없었어!
오케이. 오.
아니, 겐지 하는 사람들 진짜 멋있다. 누가 사람에겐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에이, 가능해요.
이러네요.
그렇지. <laughs> 기다릴 수 있어요, 유후님.
아니, 진짜로요? 아니, 사람들이 암 걸려서 죽으면 어떡해요?
네. 죽으라고 하죠. <laughs> 할 수 있어요.
다시, 다시, 다시.
슝슝.
아! 아, 아, 근데, 근데 알 것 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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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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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그거.
아.
나이스! 지렸다! 제 앞으로 와보세요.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laughs> 갑시다. 빠데로 출발합시다.
아, 좋아요! 와, 씨.
드디어 저희 튜토리얼 깼어요. 와, 씨.
이 나네요.
근데 그거를 없애야 돼요. 그 용검 공항을 없애면은 이제 당신은 무적입니다.
진짜요?
예.
아, 씨.
오? 나이스!
와우!
어, 이게 딜 계산하시는데?
다시 해봐야겠다. 오, 오, 싸발적이고.
<laughs> 좋았다. 근데 뭔가 이제 더 썰고 싶죠? 세 명으로 모자라죠?
네.
뭔가 더 썰릴 것 같죠?
네.
이제 시작이에요, 그게. 그게 겐지의 시작이에요. 더 썰릴 것 같죠? 뭔가 더 될 것 같죠? 그게 시작이에요. <laughs> 가자!
네. 어, 일단 탈모올 것 같아서 나갑니다. 수고하세요라는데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우, 가자.
저 진짜 해도 되나요?
아예 하세요.
저 저번에 한번 돈 받고 했다가 영검만 하고 끝났거든요.
음. 샴. 예, 저 봤어요, 급한 샴발리.
아!
저 나눠 있어요. 뒤쪽에 있는데 애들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까요?
아이고.
줄 수 있어요. 편하실 때. 어, 줘야 되나?
어!
<laughs> 나이스 일 킬. 좋았어, 좋았어. 다시, 다시.
와! 와! 죽었어요! 어떻게 죽었지?
아니, 아니 왜?
아이고! 와, 대박! 네, 어떻게 죽었지? 피맛을 봐버린 유은양이. 아, 겐지 근데
네.
되게 잘 죽, 잘 죽네, 나는. 남들이 할 때 되게 안 죽던.
겐지가
이 새끼, 이 새끼 이럴 줄 알았다, 이 새끼.
겐지 원이긴 해. 유원이 뒤쪽에. 나이스. 튕겨내기 뭐야? 잡을까요? 맥크리 이거? 잡자, 잡자, 같이 잡자. 앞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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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고!
아! 아! 진짜? 어쩐지 어쩐지.
아나 짤. 한조 짤.
아이씨, 발차기에 뒤졌어.
용검 아직 준비 안 됐나요?
죄송해요. 아직 육십구 퍼센트예요.
준비되셨나요?
네. 아! 나이스! <laughs> 형아 죽였어요, 형아. 겐지뽕 no no 놔주라. <laughs> 씨, 개웃기네.
싫은데? <laughs> 백만 원 더 얹어서. 하나 둘 셋.
아이고.
잡아야 돼. 개피 개피 개피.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저 죽였어.
아, 힐 좀 주지. 아. 아! <laughs> 와, 낙사 미션 성공!
어, 돈 주세요. 돈 주세요.
<laughs>
어, 저 용, 용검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일검, 일검.
나이스, 뚫었다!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야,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감도를 올리라고?
아, 큰일났다 이거. 잡았던데? 요님 저 씨 나인 해볼게요.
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우와!
나노겐지 가자. 나노겐지.
좋아요.
나노를 원하시면 본인이 콜하시면 돼요. 저한테 의존하지 말고.
네.
본인이 주인공입니다.
나!
자탄 뺐어요.
그게 겐지의 엔딩이에요.
자탄 뺐어요.
자, 다 뺐어요. 나노 한번 채워서 나노겐을 한번 저기 한조 한번 쓱싹 해볼까요?
네.
준비됐어요, 유후님? 저 나노 있거든요.
네, 네, 네.
가보실?
쓱싹.
뒤쪽에.
아, 아, 죄송해요.
<laughs>
<laughs> 죄송해요.
괜찮아요.
아이, 큰일이다. 아이, 참.
괜찮아요, 괜찮아요. 삼십 초 남았어요, 저희한테는. 아우. 아, 근데 이거 탱커가 너무 뉴비예요.
아이고.
탱커 너무 뉴비야.
어, 그러게요.
어, 너무 뉴비예요, 우리 탱커가.
나보다, 나보다 딜을 못 넣었어. 꼴등을 면한 것만으로도 굉장한 발전이에요.
그니까요.
야, 이거 지렸다, 근데 이거.
어? 얘 핵인데요? 핵이네.
에? 진짜요?
핵이네. 쟤 핵이에요, 둔피 방금 걔. 아니 어쩐지 팟찌에서도 약간 에임이 좀 이상하긴 하더라, 킬로그도.
어딨냐?
아깝다. 아유, 그래도 고생하셨어요. 뭔가 이쁜 그림 나왔어야 되는데 나노 겐지.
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니에요. 아예 전 너무 오늘 재밌었어요. 겐지 해가지고 내일 한번 애들 패작하거나 양악하면 겐지 꺼내볼게요.
<laughs> 꼭 굳이 그때 꺼내야 돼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제가 열, 열심히 용검 연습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야, 빠데에서 핵을 쓰냐. 역겨운 새끼 이거 뭐, 맞아 이거? 와, 개빡고정이네 이 새끼. 와, 이 새끼 개빡고네. 개벌레 새끼인데 그냥. 와, 그냥 씨부레. 에이, 설마. 어, 이 새끼 왜 이렇게 부담, 부자연스럽지 근데? 아, 잠깐만. 이 새끼 핵인 것 같은데 얘도? 아니 아니 어어? 아, 그러니까 이게 개벌레인데 샷만 이렇게 쏘는 게. 와, 핵이네. 이 새끼 핵이네. 핵이었네. 그룹 그룹
호법이 절두 개인데 다 맞추노.
그룹 그룹. 어? 오인큐야? 아, 개못해요 얘. 근데 진짜. 아, 이 새끼도 잠만. 이거 이런 거 봐봐, 여기 봐봐.
아, 굳이 이렇게 붙을 필요 없거든 진짜로. 뭔가 이상하지 않냐? 아니 무빙 이렇게 구린데 트래킹 이렇게 정교하게 부드럽게 한다고? 여봐, 얘 꼬름해 얘도. 아 근데 진짜 못하거든요? 에임은 좋아. 아 저는 이거 핵이라고 생각해요. 왼손 이 방향키 움직이는 실력에 대비해서 트래킹이 너무 꼬름하게 붙어. 아 그리고 얘들아, 그니까 꼬름한 애들이 넷이나 껴있어. 그러면은 그냥 다 핵이야. 여기서 핵을 안 쓴 애가 아니라 그냥 핵 옹호한 새끼도 핵쟁이에 불과해. 핵 버스팟 뭐시든 뭐 어? 그냥 다 똑같은 애들이야. 악질 이 새끼가 제일 악질이고. 와, 이 새끼 개벌레 새끼 그냥. 와, 방금 뭐야? 어 진짜 핵 오인큐 진짜 그냥 씨뿔에 그냥. 아니 빠드에서 오인큐로 핵을 왜 쓰지? 심지어 그래놓고도 이거점까지 밀렸음. 아 유후님 그 기계랑 대결 중이었네. 유후님 기계랑 대결 중이었어. 아니 우리 적팀의 최소 세 명과 기계와 싸우고 있었네.